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어, 지티 천삼십의 성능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사실 가끔 가다가 한 번씩 어, 지티 천삼십이 어, 배그가 돌아가는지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저는 사실 딱 잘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티 천삼십은 네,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지금도 생산되는 모델이긴 한데 어, 배그를 하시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도 지금 현재 많은 메이저 컴퓨터 조립하는 업체에서 지티 천삼십을 꽂고 네, 굉장히 홍보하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어, 하지만 지티 천삼십은 네, 별로 좋은 사양이 아니다라는 것을 제가 증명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라이젠 파이브 삼천오백, 네, 방금 전에 테스트를 했던 씨피유죠. 그리고 메모리는 십육 기가, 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티 천삼십입니다. 네, 지티 천삼십. 네, 현 사양의 파스 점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종합 점수 천육백팔십칠 점. 네, 그리고 그래픽카드 점수는 천구백칠 점입니다. 과연 배그에서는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줄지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왼쪽 위에 노란색 숫자는 프레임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 숫자가 높을수록 컴퓨터 성능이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세팅 옵션은, 어, 그래픽카드가 워낙 낮은 사양이다 보니까 very low, 네, 올메낫이라고 그러죠. 네, 올메낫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어, 지티 천삼십, 네, 천삼십을, 어, 테스트 요청하시는 분들은 이 동영상을 보시고, 네, 지티 천삼십은 어떤 씨피유에 꼽아도 네, 성능이 안 나온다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한 동영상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티 천삼십을 배그용으로 쓰신다 그러면 네, 적극 도시락을, 도, 도시락을 싸들고 네, 말리러 가겠습니다. 네, 배그 하시려면 최소 천오십, 아, 천오십도 부족하죠. 한 천오십 Ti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지금 낙하하는데 프레임은 한 자릿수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어, 주식에는, 어, 바닥도 있고 지하도 있지만 네, 배그에서는 올메납보다 더 낮은 곳은 없습니다. 어, 지하가 없다는 얘기죠. 네, 아마 그래도 엔비디아 네, 설정을 조금 만지시면 네, 프레임은 약간은 높을 수는 있겠으나 네, 현재 네, 사진, 네, 동영상에 보이시는 그대로, 네, 그대로가 현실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천삼십 테스트를 요청하시는 분들은 이 동영상을 보시고 네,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리긴 그렇지만 네, 포기를 <laughs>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 또한 잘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네, 현실이 그렇지 않은 것을 보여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안타까워도 네, 보시고 많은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현재 프레임 뭐 이십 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지금 현재 올매낫입니다. 올매낫. 더 낮출 수가 없어요. 더 낮춰드리고 싶어도 네, 더 낮은 사양이 없기 때문에 이 상태로 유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냥 이 정도면 충분한 네, 파밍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바로 부트캠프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사실 지금 이 옵션으로는 네, 뭐 다른 옵션을 선택할 수가 없어요. 뭐 낮음이나 중옵 또는 상옵, 울트라. 네, 지금 현재 매우 낮음으로 <laughs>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오는군요. 네, 현재 프레임은 십 대 나오고 있고요. 아마 엔비디아 설정을 마-, 만지시면 약 한 이십 대 프레임은 유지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오-, 어지럽습니다. 네, 그 특유의 그 있지 않습니까? 버스를 타면 특유의 버스 냄새, 그걸 맡으면 왠지 그 멀미할 것 같은 기분이 있죠. 네, 현재 멀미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과연 적을 죽일 수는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제가 한번 적을 제거하러 부트캠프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부트캠프에 잔존되어 있는 적들이 한 세 분에서 네 분 정도 있어 보이는데요. 총소리로 네, 판단을 했을 때 말이지요. 네, 현재 타미건 소리가 나는데요. 근처에서 제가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명필은 붓을 가리지 않는다고 하죠. 네, 과연 프로는 네, 컴퓨터를 가릴지. 네, 좌우로 전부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처에서 총소리가 들리는데요. 제가 지금 사물이 잘 안 보입니다. 멀리 있는 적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네, 적을 발견했습니다. 여기 있죠. 네, 투척 무기도 없고요, 현재.
네, 총을 쏴도 뭐 어디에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뒤에서 이제 공격하는 적에게 당했는데요. 네, 어, 일단은 지티 천삼십, 네, 이 정도면 충분한 테스트를, 네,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배그를 하기에는 어, 적합하지 않다라는, 네, 아무리 패치를 했어도 아무리 좋은 씨피유와 메모리를 십육 기가를 장착을 하였어도, 네, 부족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네, 테스트는 이쯤에서 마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